건강한 습관이 당신의 몸을 살린다. 지금 제 옆에는 하랑한의원의 용한 한의사 박용환 원장님 나와 계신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뭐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까요?
음, 오늘은 오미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미자.
네, 오미자는 무슨 뜻일까요?
글쎄요. 이 사람 이름.
사람 이름 같아요? <laughs> 미자야?
<laughs> 네.
네.
<laughs>
오미자는 오, 다섯 오, 미, 만미, 자는 씨앗 자자입니다.
어. 에?
무슨 뜻일까요?
다섯 가지 맛이 나는 씨앗?
네, 맞습니다. 어, 대부분의 한약재들은 한 가지 맛을 위주로 해서 약성을 결정을 합니다. 이 약이 어, 효과가 어느 부분에 있냐.
음.
예를 들어서 귤 같은 경우에 어디에서 효과가 있을까요?
귤은 네.
단맛이 나죠. 단맛이 나는 것들은 위장에 배속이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한 가지 맛을 가지고 어떤 장부에 이제 배속을 시키게 되는데, 오미자는 다섯 가지 맛이 다 나니까 오장육부에 다 배속이 되겠죠. 근데 그 중에서 물론 대표적인 맛을 신맛으로 꼽기는 합니다.
네. 네.
근데 일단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끝에 자자가 붙어 있죠. 예, 이 자자가 붙어 있는 약재들은 이름 끝에 자자, 오미자, 사상자, 복분자, 토사자 이런 식으로 자자가 붙어 있는 약재들은 씨앗을 의미해요.
네. 복분자. 네. 아.
근데 이 씨앗들이 굉장히 파워가 셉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서 신장, 콩팥 쪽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영향력을 발휘하는 약재들이니까 그런 자자가 있는 약재들은 내 몸을 굉장히 강하게 보충해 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네.
어, 동의보감에서는 오미자를 몸을 일단 보하고 심신의 피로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남자의 정력을 증진시켜주고 예, 땀이 심하게 나오는 것을 막아주면서 어, 그런 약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우와.
그래서 특히 여름철에 땀이 많이 나서 힘들 때 오미자를, 어, 섭취하게 하죠.
네.
근데 이 오미자 같은 경우에 맛이 아까 몇 가지라고요?
다섯 가지.
예, 다섯 가지 맛이 한꺼번에 들어올 때의 그때 맛이 상상이 가세요 혹시?
오미자 저 먹어봤는데 사실 단맛밖에 기억이 안 나는 거, 신맛이랑.
아, 그것은 아마 오미자가 지나간 물에 설탕을 탔을 겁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어, 오, 어, 우리가 한약을 먹을 때 보통 쓰다고 하죠. 예, 쓴맛이 떠오르잖아요.
네, 쓰, 씁쓸하고.
근데 이, 아니, 아마 그 한약이 쓰다는 거랑 조금 다를 거예요. 떫은 맛도 조금 느껴지실 건데, 예, 한약을 먹을 때 대부분 힘든 그 맛이 오미자 때문이에요.
어, 네. 네. 아, 그래요?
많은 경우가. 예, 물론 다른 약재들도 쉽지는 않지만 <laughs> 오미자의 경우, 어, 끓여가지고 드시게 되면 아마 이 예쁜 얼굴이 한꺼번에 인상이, 어, 온갖 주름이 다 질 정도로, 예, 예, 굉장히 쓰다는 말로 말하기는 좀 힘들고 떫은 맛과 쓴맛과 그 다섯 가지 맛이 한꺼번에 들어올 때, 어, 예, 온갖 인상을 찌푸리게 만드는 그 맛이 있습니다.
오. 네. 어. 그 정도로 쓴가요? 어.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오미자의 껍데기에는 일단 단맛과 신맛이 조금 있어요.
음.
제가 아까 오미자가 지나간 물이라 말씀드렸죠.
네. <laughs>
그러면 그 맛이 좀 나요. 그래서 오미자를 차로 드실 때는 끓이지 말고요.
네.
어, 말 그대로 물에다가 몇 시간씩 잠궈둡니다. 네, 그래서 그냥 물에다가 오미자를 넣어놓고요.
음.
어, 우려난 물만 마시는 거죠. 그러면 비타민씨라든지 항산화 능력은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음.
대신에 속에 있는 맛이, 어, 매운맛, 다음에 쓴맛, 그리고, 어, 짠맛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끓이게 되면 그런 맛이 함께 나오게 되는 거죠.
어. 네.
그러면 다섯 가지 맛이 굉장히 힘든데 대신에 이 맛들이 우리 몸에서 작용하는 게 오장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루두루 좋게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작용을 하고, 어, 대표적인 맛이 신맛이라 그랬죠.
네. 네.
오미자의 효능이, 어, 이렇게 응축시켜 주거든요.
음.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기운이 밖으로 퍼져나가면 사람이 퍼지겠죠.
네.
기운이 퍼지니까.
네.
그래서 사람이 퍼진다는 말은 왜 기운이 없어서 헬렐레 하는 게 퍼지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딱 이렇게 잡아줘요.
음.
그 정신 차리게 해주는 거죠.
아, 음, 오미자 효능이 굉장히 다양하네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특히 신맛이 그런 효능을 조금 더 나타내는데 오미자는 그럴 때 굉장히 많이 씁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정력 말씀드렸는데 너무 많이 내 기운을 소모했을 때, 여자분도 마찬가지예요. 기운을 많이 소모했을 때는 오미자가 일시적으로 기운을 굉장히 빨리 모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미자를 차로 드실 때는 팁이죠. 일단 그냥 물에다가, 어, 최소 여덟 시간 정도, 열두 시간 뭐 이런 식으로 오래 담궈두면 뭐 그만큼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시원하게 해놓다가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미자 약효를 조금 더, 더 보고 싶지만 맛도 어느 정도 감수할 수 있다, 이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미자를 달여서 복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네. 어. 아, 네. 오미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한번 먹어보면 건강해질 것 같은.
네, 오미자는 굉장히 보편적인 약이면서도 어, 엄청나게 건강에 좋은 약재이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지금까지 하랑한의원의 박용환 원장님이셨습니다. 오미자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은요. 카카오스토리 네이버 블로그에서 박용환을 검색해 주세요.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네.